5분 메시지 부여옥산성결교회 한대수 목사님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1차 전도 여정을 마치고 파송교회인 안디옥 교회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들은 선교 보고를 마치고 2차 전도 여정을 떠나려고 하죠. 1차 전도 여정에서 세워진 교회들을 돌아보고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예수님의 모범을 본받는 제자로서 살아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교회는 관심입니다. 관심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관심은 먼저 기도로 시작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오랜만에 만나도 어제 만난 사람 같습니다. 낯설지가 않아요. 관심을 갖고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전도하여 세워진 교회에 관심을 갖고 방문하려고 합니다. 그때 바나바는 마가 요한도 데리고 가려고 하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마가 요한은 1차 전도 여정에서 무단 이탈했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다시 기회를 주려고 합니다. 마가 요한이 잘못을 했지만 다시 기회를 주어 그를 세워주려고 합니다. 그는 위로의 사람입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바울도 예루살렘 교회에 소개하여 동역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변화되어 전도하는 바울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반면에 바울은 대쪽 같은 사람입니다. 그는 목표지향적입니다. 일 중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감에 불타고 있습니다. 무단이탈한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는 것은 옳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사람 중심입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죠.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과 바나바의 태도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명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도 계속해서 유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심히 다투고 갈라서게 되죠. 생각이 달라 갈등이 생겼고 심히 다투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연약한 인간입니다. 각 사람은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생각은 항상 옳고 당신 생각은 모두 다 틀렸다고 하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예수님이 우리 모두를 위해 죽어주셨습니다. 무단이탈한 마가 요한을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복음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게 헤어지게 된 뒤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키프로스로 갔습니다. 자신의 고향으로 간 것이죠. 바울은 실라와 함께 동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교회들을 견고하게 합니다. 비록 다투고 헤어졌지만 여전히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은 다르지만 하나님의 동역자인 것입니다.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들입니다. 생각의 차이는 복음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빌레몬서 24절에 보면 바울은 마가를 동역자로 인정합니다. 관계가 회복된 것이죠. 디모데후서 4장에서 바울은 마가가 자신에게 유익하니 데리고 오라고 부탁합니다. 바울은 사역 초기에는 단호하고 냉정하게 한 번 잘못한 마가를 잘라냈지만 후기로 가면서 그를 동역자로 인정하고 함께 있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인간관계를 끊어버리면 안 됩니다. 사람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생각이 달랐지만 계속 함께 있으며 경쟁하거나 다투지 않고 서로 다른 방향으로 이동했고 결과적으로 교회들을 견고하게 했습니다. 인간관계의 문제는 미루지 말고 지금 여기에서 내가 먼저 용납하고 용서하고 이해해서 관계의 회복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럴 때 나도 자유로워지고 남도 자유롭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균형입니다. 균형을 잡고 관계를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대결의 시대를 대화의 시대로 바꾸는데 쓰임받으시기 바랍니다.
5분 메시지 부여옥산성결교회 한대수 목사님이었습니다.